저 없어. 알아야 돼. 우리 bottom 없어.
니코 노플, 니코 노플.
도와주는데?
Bottom 올라가 이거 조심.
설마 안 빠지. 아래로 빠진 게 낫지 않았냐? 위로 위로 뭐 가는데 뭐 뭐야?
도와줄 거야.
왜 위로 가? 아래로 가지.
안 되는데.
Bottom 온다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이, 씨발에.
뭐 개 아니 참 개소리야. 너, 나는 여기 있고 상대 bottom 가고 있는데 뭔 소리 하는 거야?
아니, bottom이 온다며.
Bottom 남이 남이 간 남이 간다는 소리였는데.
아니 니가 야 니는 니가 그 뭐야 터트려 놓고 그거 터트려 놓고 확인 다 했으면서.
우리를 억압하는 사람들 자기를 부숴달라 애원하는
지, 징크스 클리네? 씨발. 맞았고.
일단 로밍 한 번 더 가볼게.
야 와드 와드인가? 와드 아닌가 보네.
와드 언제 박았노?
그래.
또
와드 빡세게 박아놨네. 카르마 육 렙 찍으면 뭐가 이득이야?
궁극기 백이십.
내가 와드 할게. 핑와 있어 핑와.
카르마가 움직였는데?
어씨, 카르마 그냥.
체력 뭐야? 템이 왜 저래?
도망은 이렇게
Bottom 스멜 살짝 나는데 이거 왔다.
Q 없지?
딱 온다는 거야 지금?
침착하게 Q. 어?
딱 온다는 거지.
아, 아, 오, 아, 개 아깝다, 씨.
아비.
잘못하다가 죽겠는데? 아, 죽었다.
밀어줘 그냥.
니코, 아니 그 뭐냐, 징크스 궁 조심해. 아직 마나 없는 것 같긴 한데.
모델 없다. 모델 없어. 조심해.
좀, 아, 좀 살짝 아쉽다. Q만 맞았어도 진짜 분신 분신 꺼지면서 이제
아, 아우돌 개약하다.
어, 잡았네? 어떻게 잡았냐?
Q 부시 꺼줄 때 니 죽을 것 같아가지고. 그거
저게 저게 등록피야? 나 못 도와줘. 마나 없어. 마나 없어. 마나 없어.
아, 그, 뭐, 그, <laughs> 쟤 보자.
괜찮나?
점멸 썼어.
서로 또 서로 뚜벅이야. <laughs>
나, 나는 점멸 안 썼지.
쟤 점멸 썼다고?
어, 점멸 썼어.
아, 삼공이 먹으려고.
어, 담배 왔네.
니코 근처에 있을 텐데.
오늘 죽을 했던 거. 어, 개늦게 나오겠다. 아타폴에 무라마나.
뭐야?
아, 씨발.
왜, 왜 무슨 일이야?
블루 먹으러 와라.
나도 알려줘. 무슨 일인데?
웃지 마.